오늘 가져온 덱은 혼자만 목숨 3개, 스킬 딜도 3000씩 뽑아버리는 탱커 6자원 심어주사기 세트입니다. 전투 시작 시 첫번째 목숨, 우두머리 두번째 목숨, 심어주사기 과충전 세번째 목숨으로 아이템은 AP 치명타 극딜의 정석, 복원과 정손, 시너지는 6자원을 핵심으로 증강체는 자원과 우두머리는 필수입니다. 자, 그럼 미친 극딜러가 좀비마냥 자꾸 살아나는 과충전 세트의 힘을 지금 한번 보시죠! 체력 계속 증가에다가 와, 일단 초반 확실히 잘 버티죠. 딜도 좋고. 자, 이제 가자. 우두머리 세트 달려! 야! 야, 이런 미친. 여기다 배치하면 안 되겠다. 이 새끼들한테 막혀가지고 이게 뭐야. <laughs> 하지만 야, 잠깐만. 와! 야, 저걸 피했네 라는 생각을 하려는 순간에 딜 미쳤어. 그렇지.